아빠 드릴 게 있어요. 그날 영라가 아빠에게 건넨 한 장의 종이는 이십육 년 동안 완벽하게 유지되던 아내의 가면을 단숨에 벗겨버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바닥에 떨어진 종이 한 장이 폭로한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이상해, 우진 오빠가 없어. 영라는 텅 빈 병실 한가운데 멈춰 섰습니다. 침대는 누군가 일부러 다듬어 놓은 듯 매끈했고 베개 자국 하나 남지 않은 표면이 오히려 더 불길했습니다. 병실을 옮긴 건가? 영라는 침대 하단의 환자명표를 확인했습니다. 분명 한우진. 틀릴 수 없는 이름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바닥 한 귀퉁이에 구겨진 종이가 눈에 걸렸습니다. 영라는 본능처럼 손을 뻗었습니다. 손끝이 종이를 펴는 순간 영라의 얼굴이 서서히 굳어갔습니다. 표정은 무너졌지만 입술은 아무 말도 내지 못했습니다. 잠시 후 영라는 아주 천천히 종이를 접었습니다. 가방 깊숙한 곳으로 밀어넣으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그냥 넘어갈 수 없어. 영라는 이미 결심했습니다. 눈빛에는 두려움보다 더 강한 무언가가 떠올라 있었습니다. 한편 병원에서 사라진 우진은 결국 숲속 캠핑장에서 쓰러진 채 발견됐습니다. 은호는 우진의 차가운 얼굴을 감싸 안아 흔들었습니다. 손끝이 얼어붙은 피부를 스쳤고 가쁘게 들리는 호흡만이 살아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우진은 구급차 사이렌 소리와 함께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붉은 경고등이 응급실 입구의 벽을 차례대로 훑었습니다. 간이식 해야 하는 환자예요. 빨리요, 빨리 좀 봐주세요. 울부짖는 은호의 목소리가 응급실을 덮쳤습니다. 다급하게 움직이는 의료진들은 우진을 즉시 응급병상으로 옮겼습니다. 혈당 사십이, 저혈당 쇼크입니다. 정맥 라인 잡았습니다. 바로 주사 넣겠습니다. 반응이 보입니다. 환자분 의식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 순간 은호의 숨죽였던 심장이 비로소 다시 뛰었습니다. 우진의 눈꺼풀이 아주 천천히 떨렸습니다. 은호가 손을 꼭 잡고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다행이야, 우진아. 미세하게 열린 입술, 살아있다는 증거처럼 아주 작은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은호야, 미안해.
은호의 눈가가 붉게 번지며 눈물이 맺혔습니다. 우진아, 여기 병원이야. 나 알아보겠어? 왜 그런 생각을 했어? 너 잘못되면 내가 어떻게 살아? 은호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우진과 함께 있을 때 그 무게 없는 편안함이, 이유 없는 안정감이 결국 태어날 때부터 함께였던 쌍둥이만이 느낄 수 있는 심장의 기억이었다는 것을. 우진아, 너 내가 꼭 살릴 거야. 눈을 감은 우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우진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은호야, 나 정말 살고 싶어. 근데 엄마 뜻대로 살고 싶진 않아. 엄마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그래서 받을 수 없어. 나 그렇게까지 살아있고 싶진 않아. 우진은 다시 만난 동생 은호에게 이토록 큰 짐을 지어준다는 것이 미안하고 가슴이 아팠습니다. 잠시 후 은호의 연락을 받은 고성희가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복도 끝에서 하이힐 소리가 날카롭게 울렸습니다. 너 때문에 우진이 죽을 뻔했는데 이제 속이 시원하니? 이제 수술 못하겠다는 말 못하겠지? 삼 일 뒤 수술이야. 은호는 흔들림 없는 눈으로 고성희를 정면으로 쳐다봤습니다. 착각하지 마. 당신 때문에 주는 거 아니니까. 당신 옆에서 하루하루 지옥처럼 버텼을 우진이를 위해 주는 거야. 죽도록 증오하는 친엄마지만 우진만은 반드시 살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은호는 스스로 수술 동의서에 서명했습니다. 누구의 강요가 아닌 자신의 의지로. 은호에게 동의서를 받아낸 고성희는 곧바로 주치의를 찾아갔습니다. 조금만 늦게 찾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선생님. 우진이가 겁이 많아서 잠시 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삼 일 뒤 수술 예정대로 진행해주세요. 잠시 드러났던 균열마저 감쪽같이 봉합한 듯 흐름은 다시 고성희의 손안으로 굴러들어갔습니다. 우진이도 찾아냈고 은호 수술 동의서도 받았으니 이젠 완벽했습니다. 걱정했던 문제들이 한 번에 해결되며 긴장이 풀린 고성희는 오랜만에 여유를 느꼈습니다. 여보, 나 요즘 너무 피곤해서 욕조에 몸 좀 데워야겠어요. 방해하지 말아요. 고성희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여유로운 아내의 얼굴을 연출했습니다. 당신 피곤하면 안 되지. 방해 안 할 테니 얼른 들어가. 라벤더 오일 몇 방울을 욕조에 떨어뜨리며 몸을 담그는 순간 며칠 동안 얼음판 위를 걷는 듯 했던 긴장감이 녹아내렸습니다. 이 순간만큼은 아무런 걱정도 근심도 없는 여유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고성희가 욕실에 들어간 지 십 분쯤 지났을 무렵 고성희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방에서 쉬고 있던 박진석이 액정에 뜬 발신자를 확인했습니다.
김지우 학생? 후원하는 학생인가? 박진석은 휴대폰을 들어 올렸지만 곧 내려놓았습니다. 지금은 방해받지 않게 해주는 게 좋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박진석은 테이블에 다시 앉아 새로 나온 겨울 신제품 카탈로그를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벨이 끊어진 지 채 오 분도 안 되어 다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발신자는 또 김지우 학생이었습니다. 이 학생 무슨 급한 일이라도 있나? 박진석은 결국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학생일 것이라 예상했지만 들려온 목소리는 중년 남성이었습니다. 순간 설명할 수 없는 싸한 기운이 스쳤습니다. 아, 고성애 씨 휴대폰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자리에 없는데 누구시죠? 여기는 경찰서입니다. 한우진 씨 건으로 연락드렸습니다. 박진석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말씀하세요. 제가 한우진 애비 되는 사람입니다. 그럼 바로 말씀드려도 되겠네요. 한우진 씨 찾았습니다. 고양 아이씨 근처 캠핑장에서 쓰러진 채 발견돼 일일구 구급차로 청와대병원에 이송된 상태입니다. 경찰이 캠핑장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우진은 구급차로 이송된 뒤였습니다. 현장 상황과 신고 기록을 대조한 경찰은 쓰러져 있던 사람이 우진임을 확인했고 이 사실을 알리기 위해 고성희의 휴대폰으로 연락한 것이었습니다. 박진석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입술이 달싹였지만 쉽사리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우진이가 청와대병원에 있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전화를 끄는 박진석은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했습니다. 미국에 있어야 할 우진이 병원에 있다는 사실 자체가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모든 상황을 고성희가 이미 알고 있었으며 지금 바로 욕조에서 여유를 즐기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이 알고 있는 고성희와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박진석은 자신이 모르는 사이 무언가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고성희의 휴대폰을 집어들었습니다. 통화 내역을 확인하려 했지만 화면은 잠금 설정으로 막혀 있었습니다. 분명 발신자는 김지우 학생이었어. 그런데 경찰 전화를 왜 그렇게 저장했을까? 불안이 파도처럼 밀려왔고 시선은 어느새 욕실 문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나한테 거짓말을 했어. 경찰서에 갔었다고? 지금 속이고 있다면 이미 오래전부터 속여왔다는 얘기야. 박진석은 사업가이기 전에 사람의 신뢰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전부인에 대한 배신감은 아직도 그의 마음 어딘가에 깊은 상처로 남아있었고 그 때문에 이번 고성희의 거짓말은 도저히 그냥 넘길 수 없는 일로 다가왔습니다.
잠시 후 욕실 문이 열리고 고성희가 여유로운 미소를 띤 채 걸어 나왔습니다. 그러나 박진석의 표정은 굳어 있었습니다. 우진이는 요즘 어떻게 지내? 미국에서 공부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 말아요. 오늘도 통화했어요. 숨 쉬듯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거짓. 그 모습을 바라보던 박진석의 가슴 깊은 곳에서 배신감이 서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나 잠시 다녀올 데가 있어. 고성희는 그의 얼굴에서 잠깐 낯선 기운을 느꼈지만 회사 일 때문이겠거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집을 나선 박진석은 곧장 청와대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낮에 응급실로 실려온 우진은 브이아이피 병실에서 안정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 침대 곁에는 은호가 앉아 조용히 우진의 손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은호의 눈에는 걱정과 따뜻함이 동시에 담겨 있었습니다. 잠시 후 전화가 온 듯 은호는 의자에서 일어나 복도로 나왔습니다. 박진석은 본능적으로 몸을 돌려 기둥 뒤에 섰습니다. 복도 끝에서 은호는 벽에 기댄 채 지혁과 통화하고 있었습니다. 선배가 말해준 덕분에 우진이 찾았어요. 고마워요. 이제 좀 안정돼 가고 있어요. 그 여자랑은 상관없이 우진이 내가 살려요. 우진이 간이식 내가 해줄 거예요. 박진석의 귀로 은호의 통화 내용이 조용히 들려왔습니다. 한 단어 한 단어가 그의 가슴을 무겁게 때렸습니다. 전화를 끄는 은호는 병실 문을 열려고 문손잡이에 손을 얹었습니다. 그 순간 박진석이 조용히 다가갔습니다. 잠깐만요. 은호가 놀라 돌아보았습니다. 누군데 우리 우진이 병실에 있는 거죠? 은호는 그가 우진의 양아버지라는 것을 단번에 알아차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진이 키워주신 아버님이시죠? 저는 우진이의 쌍둥이 동생 지은호라고 합니다. 쌍둥이 동생? 박진석의 시선이 은호의 얼굴에 잠시 머물렀습니다. 처음 듣는 사실 앞에서 놀라움과 혼란이 뒤섞이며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저와 오빠는 어릴 적 보육원에 맡겨졌습니다. 그러다 오빠만 어머니와 함께 살게 되었고 저는 입양돼 서로를 모른 채 살아왔습니다. 최근 디엔에이 검사로 친어머니를 찾았고 그분이 고성희 씨입니다. 은호의 말은 조용했지만 박진석의 마음 깊은 곳에 날카롭게 박혔습니다. 그리고 우진이는 고등학교 때부터 저의 절친이지만 서로가 혈육이라는 건 알지 못했어요. 박진석의 손끝이 아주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럼 우진이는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우진이는 저를 찾아내 간이식 공여자로 만든 엄마를 용서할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은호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으려 애쓰며 마지막 말을 건넸습니다. 그래도 수술은 제가 할 겁니다.
우진이에게 제 간 줄 거예요. 더 이상의 이야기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들은 사실만으로도 박진석의 마음속 어딘가에서 설명되지 않던 틈이 조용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세상 어디에도 없던 따뜻한 아내라 믿었지만 그가 알고 있던 고성희의 모습이 어딘가 어긋나 있었음을 그는 처음으로 똑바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박진석이 생각하지 못했던 사실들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박진석은 비서를 통해 입수된 우진의 병원 기록 차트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의 진료 기록이 담겨 있었습니다. 육 개월 전 이미 우진은 간이식 판정을 받았고 정기적으로 병원을 오가며 검사를 받아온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우진의 생사가 걸린 문제를 놓고 그 모든 시간 동안 박진석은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박진석은 집무실 창문을 열었습니다. 겨울 공기가 차갑게 폐속으로 깊게 밀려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영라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빠 회사에 계세요? 잠깐 드릴 말씀이 있어요. 평소 쉽게 연락하지 않던 영라의 전화였습니다. 두 사람은 회사 근처 카페에서 마주 앉았습니다. 통유리창으로 햇살이 들어오는 자리였습니다. 영라의 손에는 구겨진 종이 한 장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아빠, 우진 오빠가 병원에 있어요. 아빠도 알고 있다. 어젯밤에 우연히 알게 됐어. 영라는 안도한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혼자 감당하기엔 너무 무거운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건 우진 오빠가 엄마한테 쓴 편지예요. 아빠, 이 편지 그냥 대충 보시면 안 돼요. 우진 오빠가 엄마 때문에 얼마나 절망했는지 여기에 다 적혀 있어요. 아빠, 솔직히 말할게요. 엄마는 자식을 모성의 눈으로 보지 않아요. 필요하면 붙잡고 필요 없으면 버리는 사람처럼 대해요. 저 이제 엄마가 너무 무서워요. 더 큰일이 나기 전에 아빠가 엄마를 막아주세요. 제발요. 박진석은 편지를 펼쳤습니다. 찾지 말라고 편지 남기는 거예요. 이번 생에서 다시는 엄마를 볼 일 없을 겁니다. 이게 엄마한테 할 수 있는 최대의 복수예요. 편지를 다 읽은 뒤 박진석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여리고 착한 우진이가 쓴 편지라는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문장 하나하나에 담긴 절망과 상처가 선명했습니다. 편지 어디에도 엄마를 향한 온기는 단 한 줄도 없었습니다. 우진에게만은 남아있을 거라 믿었던 모성, 그 마지막 한 조각까지 이 편지 한 장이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그제야 박진석은 알았습니다. 자신이 믿어온 모든 모습들이 고성희가 쌓아올린 가장 완벽한 연기였다는 것을. 그는 그 자리에서 결심했습니다.
고성희를 더 이상 용서하지 않겠다고. 영라야, 이건 너와 나만 알고 있도록 하자. 아빠가 방법을 찾을 때까지. 박진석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되었다는 걸 모르는 고성희는 평소처럼 집과 병원을 오갔습니다. 집에서는 다정한 엄마인 척 웃으며 저녁을 차렸고 박진석의 넥타이를 정리하며 평소처럼 행동했습니다. 박진석은 말을 아꼈습니다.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파고드는 성격이었습니다. 그 끝에 무엇이 기다릴지 자신조차 감당할 수 있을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는 대신 비서를 시켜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지은호가 어떻게 보육원에 맡겨졌고 어떻게 간이식 공여자가 되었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조사해. 비서는 파주 감나무 보육원 원장을 만났습니다. 마당 한켠 테이블에 앉아 이야기가 시작됐습니다. 얼마 전에도 쌍둥이 버린 엄마에 대해 알아보고 간 분들이 있었어요. 그때 그 엄마가 고성이었다는 것도 나중에 딸은 두고 아들만 데려갔다는 사실도 다 확인해줬어요. 이때 근처에 마실 온 감나무 마을 토박이 김노인이 말을 보탰습니다. 이 말은 내가 꼭 해야겠어. 내가 그 쌍둥이 엄마 얼굴을 똑똑히 기억해. 그날 원장이랑 신랑이 하던 것도 내가 봤지. 기억력 하나는 내가 젊은 사람 못지않아. 비서가 놀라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노인은 기억을 더듬어 말을 이었습니다. 보육원에 큰 불이 나던 그날, 그 여자가 여기 왔었어. 다들 애들 구한다고 난리였는데 그 와중에도 그 여자가 허둥지둥 도망을 치더라고. 노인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 여자가 불지른 게 확실해. 비서는 보육원 원장과 김노인의 증언을 녹음했습니다. 그리고 박진석에게 그대로 보고했습니다. 결국 박진석은 확신했습니다. 자신이 사랑해온 고성희의 진짜 얼굴이 이제야 비로소 드러났다는 사실을. 수술 당일 아침은 유난히 고요했습니다. 이십육 년간 다른 삶을 살아온 쌍둥이 남매는 결국 수술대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청와대 병원 브이아이피층 복도는 차갑도록 정돈되어 있었고 긴장한 공기가 벽면까지 스며든 듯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환자 이동 침대가 조용히 움직였고 우진은 천천히 수술실로 향했습니다. 금식으로 메마른 입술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서 걷는 고성희는 이미 승리를 확신한 얼굴이었습니다. 흔들림 없는 눈, 완성된 퍼즐을 바라보는 듯한 미소. 우진아, 이 수술만 끝나면 건강한 간으로 살 수 있어. 우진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답을 할 힘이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말에 더 이상 감정도 기대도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은호도 수술실로 들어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은호야, 지금이라도 마음 바꾸면 안 되겠니? 너 잘못되면 엄마 못 살아. 엄마, 나 잘못되는 일 없어. 걱정 말아요. 잘하고 나올게. 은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친모 고성희에 대한 원망과 오빠를 살리고 싶은 간절함 사이에서 결국 은호는 간절한 마음을 선택했습니다. 정순이는 딸의 결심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저 무사히 수술을 마치고 돌아오기를 기도할 뿐이었습니다. 우진과 은호의 이동 침대가 수술실을 향해 이동했습니다. 수술실 앞 중앙 로비. 자동문이 열렸습니다. 박진석이 서 있었습니다. 단정한 정장, 평소와 다름없는 외모. 하지만 표정은 완벽히 달랐습니다. 아내를 보는 눈빛은 이미 신뢰라는 단어가 사라진 채 긴 시간을 참아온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서늘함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동문이 열리자 고성희가 순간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숨이 턱 막히는 듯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이제 모든 게 완성된다고 믿었던 순간 마지막 한 걸음 앞에서 박진석이 서 있었습니다. 당신이 여길 어떻게? 고성희의 목소리는 벌써 평정을 잃고 있었습니다. 박진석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다가올 때마다 숨이 막히며 극도의 긴장감이 가슴을 덮쳤습니다. 박진석은 고성희를 지나쳐 우진의 이동 침대 옆에서 멈췄습니다. 우진을 본 박진석은 우진의 팔을 토닥여주며 말했습니다. 우진아, 아무 걱정하지 말고 수술 잘 받고 오거라. 곧이어 뒤따라오는 은호와도 눈이 마주쳤습니다. 은호는 눈인사하며 살짝 미소를 지었습니다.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눈빛이었습니다. 박진석은 은호에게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간호사들은 우진과 은호를 수술실로 옮겼습니다. 수술실 문이 닫혔습니다. 박진석은 천천히 고성희 쪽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단했습니다. 이제부터 우진이 보호자는 나야. 당신은 이제 엄마가 될 자격이 없어. 고성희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러나 바로 억지 미소를 띠며 말했습니다. 여보, 당신 신경 쓸까봐 말 못한 거예요. 우진이 수술 끝나고 다 말하려고 했어요. 박진석은 그녀를 보지 않았습니다. 숨을 들이킨 뒤 가슴 속 깊이 눌러두었던 말을 꺼냈습니다. 당신은 이십육 년을 한결같이 나를 속였어. 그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우진이 간이식도, 재단공금 횡령도, 보육원의 딸을 버린 것도, 그리고 보육원 방화까지. 당신 짓 아니야? 고성희의 표정이 순식간에 일그러졌습니다. 당신 도대체 어디까지가 진짜 모습이지? 이렇게 기막힌 일들을 철저히 속인 당신이 가증스러워. 그때 낯선 남자 두 명이 고성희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병원에 오기 전 박진석은 이미 아동 유기, 보육원 방화 정황, 의료법 위반, 재단 수익금 유용. 모든 증거를 경찰에 제출한 상태였습니다. 고성희 씨, 아동 유기 및 의료법 위반, 횡령 혐의로 체포영장이 발부되었습니다. 증거인멸 우려가 있어 긴급 체포합니다. 영장이라니요? 내가 왜? 고성희는 박진석의 손목을 움켜쥐며 떨리는 목소리로 매달렸습니다. 여보 살려줘요. 내가 설명할게요. 나 이렇게 끝나면 안 돼요. 제발 나 좀 살려달라고요. 그러나 말은 끝까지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손목에 수갑을 채웠고 고성희는 복도 끝으로 끌려갔습니다. 주변 보호자들이 속삭였고 그 속에서 고성희는 필사적으로 몸을 비틀었습니다. 하지만 수갑을 찬 손목이 유리창에 비친 순간 비싼 외투, 흐트러진 머리, 붙잡힌 팔. 그제야 현실이 비처럼 쏟아졌습니다. 고성희의 얼굴이 서늘하게 굳었습니다. 부정할 수 없는 몰락이 눈앞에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경찰에 끌려가는 고성희를 바라보던 박진석은 미세하게 눈을 좁혔습니다. 그는 잠시 멈춰서서 그녀가 이동하는 방향을 확인한 뒤 시선을 바로 거두었습니다. 이제 고성희가 상대해야 할 대상은 집도 가정도 아닌 경찰과 법이라는 사실을 박진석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박진석은 더 이상 어떠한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움직이지 않은 채 고성희가 시야에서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우진의 증발과 버려진 편지 한 장은 결국 이십육 년 동안 완벽하게 유지되던 아내의 가면을 단숨에 무너뜨렸습니다. 정교하게 가려졌던 균열은 끝내 멈추지 않는 붕괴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진짜 싸움은 지금 막 문이 닫힌 수술실 안에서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이어지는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